마케팅의 고전, 보랏빛 소가 온다의 저자죠. 이번 리뷰 책은 세스 고딘 작가의 마케팅이다입니다. 책으로 들어가 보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네 가지만 다루겠습니다. 우선은 X축, Y축 그리기 전략입니다. 자세히 살펴보시죠. 먼저 두 개의 축을 그려라. 하나는 가로축이고 다른 하나는 세로축이다. 각 축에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속성을 지정하라. 다이아몬드를 배송하는 일을 예로 들어보자. 이 경우 한 축은 속도, 다른 축은 안전성이 될 수 있다. X축, Y축을 그리고 네 개의 사분면에 각각의 업체에 써넣습니다. 그 후에는 내 사업을 어느 쪽에 위치시켜야 할까 하고 고민하는 것이죠. 다이어트 과자를 예로 들어볼게요. X축은 맛으로 두고 Y축은 가격으로 둡니다. 시중에 이미 나온 제품은 하나같이 맛없고 가격은 제각각이라고 가정하죠. 지도를 보면 맛있는 제품이 비어있네요. 제가 출시할 제품은 아주 맛있는 대신에 적당히 비싼 제품이면 괜찮겠다 싶습니다. 이번에는 최소 유효시장 얘기입니다. 모두를 고객으로 두지 않아도 내 제품을 좋아해주는 팬이 있다면 성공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음 얘기는 와이어드의 창립자 케빈 펠리가 이천팔 년에 얘기했다고 하네요. 핵심은 혼자 저작물을 창작하는 사람은 천 명의 진정한 팬만 있어도 먹고 살기에 충분하다는 내용이었다. 당신에게 이런 진정한 팬이 천 명 정도만 있다면 먹고 살 수 있다. 큰 돈을 벌지 못해도 만족한다면 말이다. 저자는 데이트 상품을 만들기보다는 최소 유효 시장을 확보할 것을 주장합니다. 데이트 상품을 만드는 것은 우리의 몫이 아닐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헐리우드가 열광하는 스타인 킴 가다시안과 그 자매들처럼 되는 꿈을 꾸는 것도 좋지만 소수에게 중요한 존재가 되는 것이 훨씬 생산적이다. 여기서 저자는 유명 록밴드 그레이트풀 데드를 소개합니다. 대중적인 히트곡은 한 개뿐이었는데도 삼억 오천만 달러를 상회하는 돈을 벌었다고 하죠. 진정한 팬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그들은 X축과 Y축에서 나름의 극단을 정하고 라이브 콘서트 대 스튜디오 녹음, 팬들을 위한 긴 노래 대 라디오 방송에 맞는 짧은 노래, 확실하게 장악했다. 록밴드의 예시에서 알 수 있듯이 최소 유효 시장을 확보할 때도 X축, Y축 전략을 활용하게 되죠. 내 고객이 아닌 것 같은 사람에게 거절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마케터는 공감 능력을 발휘하여 죄송하지만 이건 당신에게 맞지 않아요. 여기로 가보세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 첨언하자면 이런 전략은 narrowing이라 부릅니다. 마케팅의 기본 전략 중 하나죠. 모두에게 팔기보다는 딱 맞는 사람들로 고객층을 한정하는 것이죠. 다음은 예시를 들어보며 어? 이런 거 본 적 있는데 싶을 겁니다. 이런 분은 제 책을 구매하지 마세요. 노력 없이 성적을 높이려는 사람, 하루에 삼십 분조차도 독서 시간을 못 내는 사람. 그렇습니다. 사회 곳곳에 마케팅이 숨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동화욕구입니다. 사람들은 같은 길을 가고자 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남들이 안 가는 길은 웬만해서는 안 가죠. 주식 세계에서는 동화욕구를 버려야 성공하기 쉬운데요. 반대로 마케팅에서는 동화욕구를 잘 활용해야 합니다. 동화욕구를 잘 활용한 예시가 책에 나옵니다. 소수의 찬성파 주민들은 새로운 접근법을 취하기로 결정했다. 그들은 반대파와 말다툼을 벌이거나 전단지를 돌리거나 시위를 여는 대신 도시 중심부의 중학교 앞에 있는 커다란 나무에 백 개의 파란 리본을 달았다. 도시 전체에 걸쳐 수십 개의 나무에 파란 리본이 달렸다. 수십 가구의 가족들이 단 수천 개의 리본이.
소수파는 아주 고단수의 전략을 짰는데요. 기껏 해봐야 수십 가구에 불과한 이들이 도시 곳곳에 수천 개의 리본을 달아뒀습니다. 우리 의견에 동조하는 사람이 이렇게나 많다 하고 사람들이 뒤흔든 것이죠. 결국 소수파가 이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밌는 얘기가 나와서 소개해드릴게요. 한 노조운동가가 적을 무찌르는 열세 가지 원칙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조롱은 사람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다. 목표를 정하고 고립시키고 개인을 공격하고 분열시켜라. 두 가지만 살펴봤습니다. 저는 이 내용을 보자 쇼펜하우어가 떠올랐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책 중에 논쟁에서 이기는 서른여덟 가지 방법이 있죠. 목차 읽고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나저나 적을 무찌르는 방법이 마케팅 책에 왜 나왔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저자는 열세 가지 원칙과 반대로 행동하면 좋은 마케팅 전략이 된다고 했습니다. 저자 세스 고딘은 마케팅 업계에서 명성이 자자합니다. 그런 사람이 쓴 책이라니 당장 읽어야겠다 싶더군요. 이번 책은 그간의 마케팅 책과는 결이 좀 달랐는데요. 저자의 마케팅 철학에 좀 더 주안을 둔 느낌이었어요. 실용서 위주로 읽어왔던 저는 어라? 이런 마케팅 책은 새로운데 싶었습니다. 저한테는 조금 어렵더군요. 마케팅 이해도가 꽤 낮았구나 하고 부끄러운 마음이 앞섭니다. 시간이 된다면 책까지 읽어보세요. 과외 받듯이 저자의 마케팅 실력을 배워보세요.